너 나랑 찍은 옛날 사진 없어?
많지.
야, 좀 보여줘봐.
시안이 사진 많지. 어디까지 옛날로 가야 돼?
완전 옛날?
음... 와, 기억나?
야, 이거 언제야?
십구 년도다. <laughs> 이거 뭘로 찍었대? 보여줘도 돼?
어.
지원이 눈썹 까만 시절.
됐다, 잡혔다. 야, <laughs> 이게 언제야? 이천십구 년?
이거 괜찮다고?
응, 괜찮아. 과거잖아.
근데 근데 나도 진짜 만만치 않게 너무 나 저때 당시에 좀 예뻐 보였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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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영상 있어.
뭐야?
이천십칠 년.
우리 둘 다 얼굴 왜 이래? 이렇게 부었지? 언제야?
이때 비행기 탔을 때.
야, 나도 솔직히 예쁘다. 엥?
풋하다. 맞지?
일본 갔을 때구나.
우리 일본 갔을 때.
응.
이게 무슨 나야?
이게 누구야? 너잖아.
보정을 떡칠을 해놔갖고 <laughs> 난지 몰라봤어. 그냥 예쁘고 별로고를 떠나서. 야, 이게 나라고?
아니, 야, 누가 봐도 니다, 야. 아, 너무 웃기다.
내가 못 알아본 나의 얼굴. 이게 어떻게, 이, 이게 나야, 너래요?
아, 이때 항상 어플로 찍었었나 봐, 우리가.
어, 이때 어플이 유행을 했네.
아, 진짜.